예산 예당호 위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출렁다리가 개통했습니다. 길이가 400m가 넘는 이 다리는 예산의 새로운 관광 명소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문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국내에서 가장 큰 저수지 예산 예당호 위에 400m가 넘는 출렁다리가 생겼습니다. 관광객들이 한꺼번에 오르자 다리가 양옆으로 출렁출렁 흔들립니다.
처음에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뭐 출렁거리지 않겠다 뭐 그렇게 했는데 막상 걸어보니까 막 굉장히 스릴 있고 막 오싹오싹하고.
64m 주탑의 길이만 402m. KRI 한국기록원으로부터 호수 위에 설치된 가장 길고 높은 주탑 출렁다리로 인증받았습니다. 밤에는 무지개 빛깔의 조명이 불을 밝혀 데이트 코스로도 제격입니다.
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저수지에 가장 긴 402m의 예당호 출렁다리가 오늘 개통이 되었습니다. 멋진 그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예당호 출렁다리가 전국 최고의 아마 명소가 될 것입니다.
예당호 출렁다리는 성인 3천여 명이 동시에 건널 수 있고 강풍과 강진에도 견딜 수 있도록 내진 1등급으로 설계됐습니다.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.